현행법상 중국인의 간첩 행위를 간첩죄로 처벌할 수 없습니다. 간첩죄 적용 범위를 적국 즉 북한에서 외국으로 확대하는 간첩법 개정안이 민주당의 반대로 가로막혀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간첩법 개정에 반대하는 근본적 이유는 친중 사대주의 때문입니다.
자, 일단은 혐중 정서를 자극하는 정치인 저 자체만으로도 이 천하의 나쁜 사람입니다. 일단 요거는 됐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잠깐 팩트 체크를 하고 갈게요.
음.
음.
왜냐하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간첩죄 개정안과 관련해 가지고 이런 식의 장난질을 계속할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건 한번 좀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형법 제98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적국을 위하여 간첩하거나 적국의 간첩을 방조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군사상의 기밀을 적국에 누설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
음.
네, 요게 이제 적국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예예.
이 간첩법 개정안이 뭐냐면 이 적국을 외국으로 바꾸는, 넓히는 거야, 개념을.
네, 그러네.
아, 범위를.
적국은 지금 대한민국 현행법상 북한 한 나라밖에 없거든요.
네네.
예.
저 적국을 외국으로 넓히자는 게 간첩법 개정안입니다.
어.
됐죠, 여기까지는.
네네. 네.
네.
자, 간첩법 개정안 최초의 발의는 2022년 민주당 의원 10명이 했어요.
예.
그런데 뭐 그거는 이제 안 됐지.
어어.
폐기됐지.
아, 안 됐어요?
예예.
그리고 2023년에 국민의힘 의원 10명이 다시 또 발의했어요.
예.
아.
요것도 안 됐어.
예.
아.
왜 안 됐냐면 2023년이 누구 정부야?
윤석열.
윤석열 정부잖아.
그렇죠.
예.
윤석열 정부의 법무부 차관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자, 취지에 공감하나 적국과 적국이 아닌 외국의 간첩 행위는 법정형의 차등을 둬야 한다. 아, 예, 예.
일리 있는 말이잖아.
어어어.
요런 얘기를 하고요.
예.
그리고 2023년 박영재 법원 행정처 차장도 발언을 합니다.
음. 자, 군사기밀보호법 등 다른 법률과 충돌 가능성이 있다.
음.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정점식 의원도 문제의식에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막 이런저런 논의를 하다가
어.
아, 네.
21대에서 폐기됐어. 여기까지가 21대 상황이야.
아예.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22대가 들어왔죠, 국회.
예.
네.
그때 이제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국민의 의원들 다 간첩법 개정안에 대해서 또 발의를 해.
다 같이?
어어.
아.
또 발의를 한다고.
예, 예.
뭐 국민의힘만 한 게 아니고
예.
예.
민주당도 뭐 장경태 의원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박선원 의원이라든지 이런
음.
아, 네.
발의를 합니다. 22대에서.
네.
그래서 2024년 11월에 그 내란 직전이죠.
네.
네.
2024년 1월에
11월.
11월.
11월에 여야 합의로 법사위 소위를 통과를 합니다.
아.
법사위 소위를 통과를 했지만 아까 문제가 좀 있었잖아.
아 네. 예.
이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은 좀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논의를 하고 있는 순간 계엄이 터져버린 거야.
아 계엄이 터졌지.
아.
계엄이 터졌지.
그러면은 민주당이 가로막았다 뭐 이게 말이 아예 안.
사실이 아니라니까.
예.
아.
더 중요한 것은
예.
뭐야?
국정원장 출신 박지원이 대표 발의를 했어요.
아, 여기 계시죠? 아, 대표 발의하셨구나. 박지원.
저게 대표 발의.
예.
아.
그런데 왜 그것을 잘 알고 있는 권성동 의원, 저 거짓말이에요.
저 거짓말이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제가 국정원장을 하면서 산업 스파이들을 많이 잡았어요.
아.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산업 스파이.
예.